너무 기대돼. 응. 엄마 근데 간식 챙겼지?
어떤 간식 챙겨줄까?
컵라면, 달콤한 거,
음, 음.
또 채소와 야채도, 오이 같은 거, 또 다양한 거. 이렇게?
한나야, 너 뭐하니?
라면 챙기고 있는데.
아! 이게 컵라면이라고 생각하는 거야, 지금?
응.
컵라면은 컵에 들어있잖아. 그치?
나 인형 마음에 안 들어.
그래, 인형아, 미안해. 그래.
연영아 미녀네. <laughs> 응. 자. 있어?
엄청 멀리 있지.
밀리언?
어.
또 꽃도 있고 이것을 보게 되는데 그것을 한번 우리 어린들도 그렇고 자세히 한번 관찰해 보세요. 보게 되면.
나 맛있어?
맛있겠다. 잘 잡았어요. 너무 귀여워요. 집에 지안이 집에 데려가고 싶어요.
지안이 집에 데려가고 싶다고?
네. 잘 잡았어요. 너무 귀여워요.
한나야, 어디서 찾았어?
산에서.
그래서 너 혹시 그 통에다 넣어 갖고 왔니?
응. 너무 귀여워서.
한나야, 얘는 우리 집에서 살 수 없어. 보내줘야 돼.
하지만 곤충도 키우고 싶단 말이야.
집에서?
응.
곤충 집에서 키울 수 있는 곤충이 있고 키울 수 없는 곤충이 있어. 얘는 못 키워. 얘 보내주자. 다시 밖에서 살라고.
그러면 다른 곤충들 키워도 돼? 나 곤충도 키우고 싶단 말이야.
일단 얘는 보내주자.
안 돼. 내 친구를 보내면 안 돼.
어? 이게 한나 친구야?
내 소중한 친구야.
한나야, 얘는 밖에서 살아야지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어. 우리 집에서 행복하게 못 살아.
떨어져서 죽을 거네. 걘 나를 줄 몰라.
아니? 그래?